감사합니다. 네. <laughs> 어떻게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궂은 날씨, 아직도 비 오죠?
네.
네. <laughs> 아직도 어, 이런 궂은 날씨에 또 이렇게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저희가 이렇게 무대에서 이 노래를 부를 수 있어서 영광인 것 같아요. 진심으로. 이제 낮에도 얘기했지만 제, 제 얘기 좀 해도 돼요? <laughs> 선생님도 계시기도 하지만 제 뮤지컬 인생 첫 노래였어요. 이제 연기 학원에 이제 가가지고 저 뮤지컬 하겠습니다 해서 처음 불러본 노래가 발길을 뗄 수 없으면 이라는 노래였었어가지고 이제 그게 십오 년 전이네요. 십오 년 전에 처음 불렀던 노래를 이렇게 무대에서 관객분들께 들려드릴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그리고 그 노래를 써주신 우리 선생님의 노래를 여기서 부를 수 있어서 더 영광인 것 같아요. 선생님 말씀대로 아까 인터뷰 할 때 말씀하셨던 대로 저희가 연기하고 노래하고 선생님 작곡가님이 쓰신 곡을 누군가가 들어주지 않고 해주지 않는다면 저희는 사실 이거를 어디선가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도 이 노래를 들어, 들어주셔서 부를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롯데 역할을 맡은 곽나윤입니다. <laughs> 네, 저도 아까 낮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이 베르테르라는 작품은 정말 아시다시피 되게 어, 정말 대단한 작품인데 이 작품의 이 넘버들을 제가 언제 또, 또 배워보고 이렇게 같이 불러보고 할 수 있을까 이런 마음에 이렇게 하게 됐는데 너무 하길 잘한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어, 노래도 불러보고 또 새로운 이 배우들을 만나고 하니까 되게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오신 이 발걸음이 어, 되게 행복한 발걸음이 되셨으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열심히 마지막까지 <laughs> 불었는데 좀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저녁 공연의 베르테르 역할 맡았던 노윤입니다.
아, 낮에 알베르트를 하고 이제 저녁에 캐스팅을 체인지를 해서 베르테르를 하는데 정말 다르네요. <laughs> 이게 하면서 느껴지는 그 어떤 감정의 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베르테르 하니까 사람이 되게 캄하게 되고 다 내려놓게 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맨 마지막 곡을 부를 때 어, 되게 좀 먹먹하면서 슬프더라고요. 근데 두 역할 다 경험해 볼 수 있었던 게 저랑 이제 세중이 형에게는 너무나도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고 값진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아까 선생님 말씀을 빌렸지만 인터뷰에서 아까 저랑 형이랑도 인터뷰 영상을 보면서 빠진 선생님의 멘트 한 구절이 있습니다. 넘친 걸 받아주는 게 예술이지 쥐어 짜내면 그것은 좀 거북하다. 어, 그 말 듣고 진짜 둘 다 좀 와 이렇게 얘기 이게 막 감탄을 할 정도로 너무 멋있었는데 그 말 잘 깊이 새기고 저희도 <laughs> 쥐어 짜지 않고 여러분들께 <laughs> 적당한 선에서 잘 보여드릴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어, 오늘 낮 저녁으로 너무 많이 이렇게 꽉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정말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저희가 그냥 이제 감사합니다 하고 나가기엔 뭔가 발길을 뗄 수가 없어서 저는 재밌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뭐 카메라를 들고 계셔서 앵콜 앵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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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앵콜이 나왔으니 저희가 아, 이게 뭘 해야 될지 고민 고민하다가
어쩔 수 없이 저희가 또 그러니까 앵콜이 나왔으니까 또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예, 이제 우, 좀 우울하게 끝났으니 그 집에 가는 길은 발길이 떨어질 수 있게 좀 가, <laughs> 가벼운 좀 약간 밝은 노래를 좀 준비해봤습니다. 아, 무슨 노래죠?
어, 그냥 우리 둘이만 불러도 돼요? 어, 우리는 친구라는 곡이고요. 아, 좀 불편하네요. <laughs> 예, 우리는 친구라는 곡을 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만날 줄은 몰랐죠. 우연히 마주쳤으니 지나가는 여우비처럼 누구나 그렇듯이.
내 생각도 역시 그랬죠. 우연히 마주쳤으니 지나가는 소낙비처럼 누구나 그렇듯이.
그러다 다시 만나고 그러다 문득 선물을 주고받죠.
그리고 친구가 되어 어린 시절에 옛날 나누며 잠깐 사이 우리는 친구. 가라 기세중 알베르트.
처음엔 누구나 낯설어하죠. 어색하고 얼굴은 붉어져 꾸며간 고민만 했죠. 누구나 그렇듯이.
내 생각도 역시 그랬죠. 친해질 수 있을까 두렵고 새침하고 표면적인 얼굴 누구나 그렇듯이.
그러다 다시 만나고 그러다 서로를 느끼고 그리고 친구가 되어 어린 시절 이야기 나누며 잠깐 사이 우리는 친구, 우리는 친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는 척하다가 하나 더 해.
들어가려고 하다가 발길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하나 더 해. <laughs> 네, 다음 곡 반가운 내 사랑 셋이 같이. 아, 베르테르 역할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 낮에 못 보신 분들이 있으실 수 있으니까.
이제 알겠습니다.
예.
그 네.
반가운 나의 사랑,
반가운 나의 사랑,
오늘이 오기를 얼마나 손꼽아 기다렸는지.
머나먼 곳에 계셔도
내 마음 당신과 함께 외로움에 시달릴 때마다 지치고 힘들 때도 당신의 고운 미소, 당신의 따스한 손길
든든하게 지켜주는 믿음직스러운 위로
그리웠네.
상상했죠.
끝났어, 다 끝났어. 오늘이 오기를 얼마나
이제 졌으니 됐어요.
이젠 나는 지옥의 나그네, 이젠 당신 곁에서 행복하리.
그대 행복을 지켜줄게요.
이젠 나는 불행한 패배자. 사랑하는 나의 롯데여,
사랑하는 나의 알베르트.
차디찬 웃음이 내 가슴을 쓸어내리네.
이제 당신 곁에 머물러 영원히 당신 곁에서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정녕 가버리고 마는가 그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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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어가기 전에 아, 하나 말씀드릴 게 있어요, 우리.
아, 맞습니다. 저희가 어쩌면, 어쩌면 발길이 잘 떨어져서 십일월쯤에
아, 예, 아, 뭐, 보, 뭐 본공연 베르테르가 올라간다는 건 아니고요. 예, 예, 발길이 잘 떨어져서 다른 극장으로 좀 더 큰 데로 옮겨서 앵콜 공연을 할 수도 있다라는 정보를 조금 전달을 드릴까.
혹시 잘 떨어진다면 네.
아, 근데 이제 조금 더 큰 곳에서 예, 여러분들을 다시 만날 수 있기를 저희도 노력하고 선생님들도 다 노력해 주시면 꼭 그렇게 될 수 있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이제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 볼까요?
예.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인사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너무 감사해요.